유준이가 나, 나 앞에서 같이 찬양 인도도 하고 기도하는 시간에 또 같이 기도도 이렇게 하더라고요. <laughs> 너무 멋있습니다. 멋있는 렘넌트입니다. <laughs> 네, 오늘 말씀 어, 로마 속국시대 바울의 응답과 발견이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이 절의 말씀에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마치고 이 열매를 그들에게 확증한 후에 너희에게 들렀다가 서바나로 가리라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사역을 한 때는 바로 로마 속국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속국이면 우리가 종교의 자유도 없고 이제 마음대로 할 수 없고 이제 로마가 시키는 대로 해야 했던 한계가 있었던 그런 시대였는데요. 아, 이 바울은 한계와 상관없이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보좌의 축복을 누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정확한 언약, 세계 복음화의 언약을 붙잡고 이 응답, 응답을 발견하고 어, 중요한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그 안에 축복 속에 있었구나, 이곳을 어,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또 이 바울은 정확하게 일곱 가지 이정표에 그 축복을 곳곳마다 세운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첫 번째 이정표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어, 내가 다 이루었다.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어, 사단은 굉장히 좋아했겠죠. 아, 이제 예수님께서 드디어, 어, 십자가에서 죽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것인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완전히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사단의 머리가 완전히 박살나고 깨졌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모든 승리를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내가 어, 과거, 현재, 미래 다 이루었다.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해결했다 말씀을 주셨는데 어, 다 이루셨다고 하는데 왜 나는 안 되고 있는가? 바로 안 되고 있는 그 부분이 우리에게는 시작이고, 어, 응답입니다. 아니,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다 해결하셨고 다 이루셨다고 하셨는데 왜 우리 집에는 장애인이 있는가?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나는 실패한 인생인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 장애는 이십사다.
그래서 바로 그 잘 안 되어지고 있는 것, 내가 연약하다고 생각하는 그 부분이 바로 이십사의 시작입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는 시작입니다. 그래서 왜 또 우리 집은 가난한가, 왜 어려운가? 이것은 바로 보좌의 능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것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능력 안에 모든 축복이 다 들어 있습니다. 곳곳마다 이 십자가의 언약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곳곳마다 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에서 그리스도로 모든 답을 낸 사람들이 이 모인 곳이 바로 감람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이 강단의 말씀을 말씀을 하셨죠. 마지막이기 때문에 얼마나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말씀을 하셨겠죠. 그리고 그, 그 감람산에 있었던 각 사람, 모든 사람에게 미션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보좌의 망대, 여정, 이정표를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말씀에 그가 고난을 받으신 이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을 하시니라. 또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시고 어, 하나님이심을 보이시고 사십 일을 집중을 함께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곳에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미션을 가지고 어디에 이 사람들이 모였는가? 바로 마가다락방에 함께 모였습니다. 이 속에서 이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고 또 중요한 능력을 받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미래를 보고 또 이것이 바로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예배의 성공의 시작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어, 예배드리는 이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 시간입니다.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는, 역사하시는 시간이고요. 그래서 이 마가다락방에 있던 모든 사람이 한 명도 이 빠짐없이 사 절 보시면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 전부 마가다락방에 모였던 모든 사람들이 한 명도 안 빠지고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 그곳에 예배드리는 그곳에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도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능력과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어져야겠습니다. 그래서 이 성령의 역사를 체험한 사람들이 곳곳에서 그리스도의 능력을 나타내기 시작을 했습니다. 안디옥 교회가 시작이 되어졌는데요. 언제 시작이 되어졌느냐? 스데반의 환난으로 인해서 시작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환난을 입으면, 고난을 당하면 우리가 어려움 속에 생각이 빠지지만 어, 스데반의 일로, 스데반의 순교를 통해서 세워진 교회가 바로 안디옥 교회였습니다. 이 안디옥 교회는 시대적인 전환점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바로 첫 번째 선교의 문이 열렸습니다. 그 전까지는 어, 억지로 또 노예로 포로로 끌려가서 어, 선교를 했다면 이때는 정확한 하나님의 계획과 언약을 붙잡고 이 선교의 문을 이 바울과 바울팀이 열었습니다. 이곳에 바울을 하나님께서 어, 쓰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안디옥 교회. 그래서 우리가 이정표를 세우는데 또 선교의 이정표를 세우는 시간이 어, 되어져야겠고요. 또 바울이 가장 중요한 사, 사역을 했던 것이 바로 이 흑암을 꺾는 네피림을 치유하는 중요한 사역을 곳곳마다 했습니다. 가장 먼저 강한 자 사단 마귀를 꺾고 그 속에 그리스도의 언약을 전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역사로 네피림 치유가 그 현장에 되어지는데요. 총독이 제자로 바뀌는 축복을 어, 누렸습니다. 이것이 아시아의 축복이죠. 그래서 어, 이제 바울과 바울팀이 이 아시아의 축복을 누리는데요. 이렇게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였다. 그래서 성령이 충만하여 어, 이제 그 총독 옆에서 그 마술, 그 성경 말씀에 보면 마술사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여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바로 그 마술사 속에 있는 그 사단을 이 바울이 정확하게 보고 이 그리스도의 권세를 사용해서 꺾은 것입니다. 그래서 곳곳마다 사단, 어, 바울은 가장 먼저 네피림 치유, 흑암을 꺾는 그 그리스도의 권세를 사용을 했습니다. 또 가장 중요한 또 이정표 중에 하나가 바로 어, 인생의 바울의 인생의 전환점 중에 하나였는데요. 계속 아시아로 가고자 애를 쓰는데요. 예수의 영이 계속 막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이 이렇게 문이 막히면 무너지고 낙심하고 포기하게 되는데 바울은 아, 이 특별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구나 해서 기도를 시작했는데요. 밤에 밤중까지 이 바울이 계속해서 기도가 이어지게 되는데 얼마만큼 기도를 했느냐, 환상이 보일 만큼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그 환상 속에 마게도냐 사람이 한 사람이 이렇게 바울을 향해서 손짓을 하는 것을 이렇게 본 것입니다. 그래서 아, 이 기도를 하다가요, 바울이 얼마만큼 기도 속으로 들어가느냐 확신할 만큼 아, 이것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이구나 확신할 만큼. 그래서 시, 어, 이 말씀에 보시면 아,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응답이고 계획이구나 확신이 들 만큼, 인정할 만큼 바울은 아, 성령의 인도를 정확하게 받고 움직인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전환점, 중요한 터닝 포인트, 마게도냐로 향하는 축복을 어, 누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류 목사님이 막 내 생각대로 움직이지 말고 성, 이 성령께서 인도하실 때까지, 확실할 때까지 움직이지 말라 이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아, 이 바울이 정확하게 성령 인도를 받고 성령의 역사 속에서 어, 인도를 정확하게 받는 사람이었구나. 그래서 이제 바울이 로마, 복음화, 이 언약까지 붙잡는, 그래서 죄수의 몸으로 이 로마로 갔지만 가장 큰 축복을 받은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바울처럼 중요한 곳에, 중요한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이정표를 우리 인생 속에 심는, 그래서 반드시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그 터닝 포인트가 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터닝 포인트 때 사실 가장 무너지기 쉽잖아요. 그때 우리는 기도 속에서 바울이 성령인도 받았던 축복을 동일하게 누려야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론의 말씀으로 이 축복을 주셨는데 왜 응답이 안 되는가? 왜 응답이 안 되는 이유가 있냐 이 말씀을 주셨는데, 가장 먼저 사단의 망대 열두 가지가 세워져 있기 때문이다. 가장 먼저 바울도 현장에 가서 흑암의 망대를 무너뜨린 것처럼 가장 먼저 응답이 안 되는 사단의 망대 열두 가지를 무너뜨려야 한다 말씀을 주셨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에덴 동산 사건인데요. 어, 우리의 주인이 그리스도 되시는데 자꾸 사단은 주인을 바꾸는 것입니다. 너, 나, 우리 해서 어, 그리스도가 주인이 안 되도록 주인을 바꾸는 작업을 사단이 계속 지금도 어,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가 사실 뉴에이지의 단어이고 또 함께 이렇게 같이 힘을 합하고 동조하는 프리메이슨 단체가 너, 나, 우리 이것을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책도 대부분 너를 찾아라, 네 속에 있는 중요한 것을 발견하라, 이 대부분의 그 책이 주제가 이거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것을 배후에서 조종하는 유대인들이 바로 계속 이 사단의 망대를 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뿐 아니라 모든 나라를 이 사단의 망대, 나 중심으로, 우리 중심으로 몰고 가게 해서 사단이 망대를 계속해서 세우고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 우리 보고 생각을 많이 하지 말라. 생각을 많이 하면 창세기 삼 장으로 또 결국엔 나 중심의 생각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계속 우리는 모든 사건과 문제와 위기 또 여러 가지 대화, 많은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그때마다 우리는 복음 중심, 언약 중심, 그리스도 중심의 생각이 아니라 기도로 우리가 모든 것을 마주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 사단의 망대가 세워진 사람들이 함께 이렇게 모이니까 우리가 힘을 합하자, 또 당을 만들자, 우리가 모여서 어, 중요한 것을 하나님처럼 높아지자 해서요, 바벨탑을 쌓게 되는데요. 결국에는 이 사단이 세워놓은 바벨탑은, 바벨탑은 반드시 네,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속에 있다가요, 영적 문제에 사로잡히게 되는데요. 하나님을 떠난 모든 사람은 영적 문제에 사로잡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무속인을 찾아가기도 하고요, 종교를 만들기도 하고 종교를 끝없이 찾아다니기도 합니다. 그 우상을 만들어서 우상을 숭배하면 내가 또 영적 문제 여기서 빠져나오지 않을까 해서 우상을 섬기지만 더 큰 어려움이 이렇게 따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 너희의 주인이 누구냐? 바로 사단, 마귀, 내 아비 마귀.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그 이 속에 있으면요, 반드시 마음의 병, 우울증, 조울증, 여러 가지 공황장애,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심하면 귀신에 사로잡히는 문제에 빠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영과 육이 함께 되어 있기 때문에요, 육신의 병이 우리에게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배경이, 우리의 배경은 천국이지만 불신자들의 배경은 지옥입니다. 지옥에 가기도 전에 지옥 같은 이런 삶을 살다가 결국에는 지옥을 가게 된다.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 이 문제가 후대에게도 넘어가는, 그래서 이 열두 가지 사단의 망대를 무너뜨리지 않고서는 절대로 응답이 안 된다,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또 이 불신자뿐만이 아니라요, 교회가 사단의 망대를 만들었다, 지금도 만들고 있다. 이것이 바로 다섯 가지다. 무엇인가? 바로 베드로가 이제 고넬료 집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어 이제 이방인을 만나서 세례도 주고 함께 식사도 하고 이렇게 복음을 전한 겁니다. 근데 이것을 알고요, 마가다락방 사람들이 난리가 난 겁니다. 왜 이방인에게 가서 어 복음을 전했냐? 왜 이방인과 식사를 했느냐? 그래서 이 그 우리 속에 있는 그 선민의식 있잖아요. 이게 한번 들어가면 빠져나오지를 않는 겁니다. 유대, 유대인들에게 선민의식이 어릴 때부터 딱 세워져 있으니까 이 복음이 들어가도 여기 안 빠지는 것입니다. 우리 유대인만 최고다. 우리 유대인의 이 그리스도만, 어, 우리 그 그리스도만 우리의 유대인의 하나님이다 해서 이방인은 완전 짐승 취급하는, 어, 우리의 속에 있는 각인뿌리 체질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정확하게 확인을 해야겠는데요. 그만큼 가장 먼저 들어간 것은 빠져나올 수가, 빠져나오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쩔 수 없이 안디옥 교회를 이때 세우셨습니다.
어, 그리고 누구를 부르셨느냐? 바울을 부르셨습니다. 다민족을 알고 하나님의 언약, 세계 복음화의 언약을 알았던 바울을 하나님은 이때부터 이렇게 쓰시기 시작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복음 전하기 전에 속에, 내 속에 어떤 망대가 세워져 있는가, 요것을 발견하고 사단의 망대를 무너뜨려라 이 말씀을 어, 하시고 있는데요. 또 이 베드로, 또 심지어는 중요하게 쓰임을 받았던 중직자 바나바까지도 어, 유대인의 법도 배워야 한다. 복음도 받아야 하지만 유대인의 법도 알아야 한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율법을 말하기 쉽고요. 또 우리도 모르게 정죄하기 쉽고 하는데요. 복음은 모든 사람을 다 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복음 안에 있으면 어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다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아, 이 베드로가 또 바나바가 이 한계 속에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바울을 쓰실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은 시간표는 한국도 아니고 미국도 아니고 다민족 시대다 이 말씀을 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 안에도 사단의 망대가 견고하게 세워져 있는데 어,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해서 이 교회 안에서 많은 육신 싸움이 있는데 육신의 싸움을 무너뜨리고 견고한 진을 사단의 망대를 무너뜨리고 이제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고 그리스도의 망대를 다시 세워라. 그리고 교회 안에 사단이 이 또 역사는 어, 이 사단의 견고한 진이 있는데 이것을 파해라 이 말씀을 어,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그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에 보시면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한다. 이 혼미라는 단어가요, 어두울 혼자고요. 어, 그리고 미혹이라는 이 단어를 쓰더라고요. 어두운 영이, 어두운 흑암이 사람을 어, 그리스도 알지 못하도록 혼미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근데 이 사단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오직 그리스도 붙잡지 못하도록 다른 거 붙잡도록 계속 혼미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단의 교회 속에 있는 사단의 망대를 무너뜨려라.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붙잡아라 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롭게 계속해서 날마다 삼집중 속에서 그리스도의 망대를 세우는 축복을 누려야겠습니다. 본론 세 번째로 그러면 왜 치유가 안 되느냐 이 말씀을 주셨는데요. 치유가 안 되는 이유는 바로 근원 치유가 안 되어서 어, 그렇습니다. 왜 우리가 약을 먹느냐, 왜 혈압약을 먹느냐, 그것은 이제 임시방편, 더 위험해지지 않기 때문에 임시방편책이고요. 가장 중요한 근원을 치유해야 한다 말씀을 주셨습니다. 근원 치유가 바로 그리스도의 말씀이고 복음이고 기도이고 또 우리의 몸까지 살리는 호흡이다. 그래서 모든 병의 근원이 뭐냐면 이렇게 스트레스라고 그 의사 어떤 의사분도 말, 말씀하시기를 어, 모든 병의 시작은 스트레스에서 시작이 된다 이 말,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근원을 치유해 우리의 영과 혼을 살리고 또 우리의 마음, 마음과 생각까지도 살리는 힘이 뭐냐? 바로 예배, 또 복음, 그리스도의 말씀, 그리고 성경 말씀 계속 우리가 묵상하면 저절로 우리가 힘을 얻고 치유가 되어지고, 기도, 육을 살리는 호흡, 이것이 바로 근원 치유다 말씀을 주셨습니다. 또 왜 치유가 안 되느냐? 바로 사단이 가져다 준 것, 세상의 것으로 각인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각인된 것 때문에 이제 치유가 안 된다. 그래서 기도가 뭔지 아는 사람만 치유가 가능합니다. 복음 가진 자만 치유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기도는 보좌를 움직이고 말씀의 능력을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언약 잡고 그리스도 언약 잡고 기도할 때 반드시 각인된 것이 치유가 되어지게 됩니다. 어, 그래서 완전한 치유의 길이 뭐냐? 재창조로 치유가 되어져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처음에는 이 사단에 잡혀서 살기가 등등해서 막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러 다니는데요. 이때 이 온 몸에 또 영과 모든 것에 그리스도의 빛이 이렇게 비춰진 것입니다. 이때부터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스도의 빛이 전달된 이후부터 인생이 새롭게 시작이 됩니다. 재창조가 바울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역사로 근원의 치유가 시작이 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모든 사람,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하나님께서 선포를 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너는 새로운 피조물이 될 것이다가 아니라 피조물이라 라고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태어난 재창조된 축복을 누리는 귀한 우리 언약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결론으로요. 그래서 공부하기 전에 보좌의 망대를 만들어라. 보좌의 여정을 먼저 붙잡아라. 보좌의 이정표를 우리 인생 곳곳마다 우리 영혼 속에 생명 속에 심어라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떤 시대든 상관없이 하나님의 응답을 발견하고 곳곳마다 그리스도의 망대 여정 이정표를 세운 사람이었습니다. 우리의 환경과 어려움 상관없이 한 주 동안 우리가 이 강단 말씀 속에서 그리스도의 망대 여정 이정표를 세우는 귀한 우리 태우는, 아, 태우는 <laughs> 태영아 부모님들 되시기를 네, 기도하겠습니다. 바울과 바울처럼 그리스도의 빛이 정확, 정확하게 전달되어서 근본이 치유되어지는 축복을 누리시기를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최고의 축복인 어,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집중하시면서 말씀하셨던 칠망대 여정 이정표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생명 속에, 영혼 속에 그리스도의 망대와 여정표와 이정표의 기도가 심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완전히 근본이 치유되어질 만큼 그리스도의 빛이 우리 세우는교회 권속들에게 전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후대들을 키우고 양육하는 우리 부모님들이 계십니다. 이 부모님들에게 지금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함과 날마다 새 힘을 더하셔서 어, 그리스도께서 주신 그 힘을 가지고 기도의 배경이 되어주고 또 사단의 망대를 꺾는 귀한 영적 파수꾼으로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가정과 또 가문을 지키고 또 그리스도로 새롭게 세우는 축복을 우리 태영아 부모님들께 어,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권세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